안녕하세요. 풀뿌리 아트입니다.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2023년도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한파를 피해서 거실로 들어온 식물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레위시아입니다. 작년부터 저하고 함께한 아이들인데 올해도 이렇게 예쁘게 꽃대를 올려줍니다. 이 흰색 아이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네요. 요 진한 핑크색 이 아이 색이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요 살구색 레위시아도 너무 색감이 은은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어서 얼마나 예쁜지요. 색감도 예쁘고 꽃도 풍성하게 많이 피워주고 굉장히 순둥순둥 잘 자라네요. 요 장미는 또 새 꽃송이를 올려주기도 하고 있고요. 요 먼저 피었던 장미들은 지금 잎이 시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목마가렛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아이고, 요 핑크색 아이는 제가 작년에 삽목해서 이 여름을 잘 견디고 이렇게 외목대로 잘 자라서 지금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까 너무 대견하고 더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. 제라늄 삽목둥이들도 지금 뿌리를 잘 내리고 있고, 뒤에 요 후쿠시아 아이들이 냉해를 입어가지고 지금 잎을 다 떨구고 요양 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카메라를 들고 여기 어항 앞으로 다가가니까 이 구피들이 반갑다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. 얼른 찍고 먹이도 좀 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구피들도 너무 예쁘고요. 이 어항 속에 있는 수초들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수초들도 은근히 잘 자라네요. 요 수박 페페입니다. 이 아이는 수박을 닮아서 이렇게 이름이 수박 페페라고 하지요. 수박 한 덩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덕피고사리고요. 너무 귀엽죠. 그리고 이 아비스 고사리와 또 아스파라거스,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아이는 블루스타 고사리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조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다바나 고사리와 보스톤 고사리인데, 지금 새순들을 올리면서 몸짓을 좀 키워주고 있는 중입니다. 많이 풍성해지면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귀여운 아이들은 벌레잡이 제비꽃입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에셀리아나 잎꽂이한 아이들이고요. 여기는 모체도 있고 또 잎꽂이한 아이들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요 아이들도 에셀리아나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모라넨시스의 모체하고 또 잎꽂이해서 세입단 난 아이들이고요. 그 다음에 아그나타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 올망졸망한 벌잡이들이 너무 귀엽고 예쁘고요. 여기는 지금 카틀리아도 이렇게 꽃을 한 송이 피워주고 있고요. 지금 요 후마타 고사리는 아직 잎을 안 올려주네요. 요거 잘라서 심은 건데. 그리고 이 독특한 요 형태를 띈 이 벌레잡이 식물은 요 지금 잎을 벌리고 있는 주머니 속으로 벌레를 유인해서 잡아먹는다고 합니다. 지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긴기아는 신닌기아인데요. 이 신닌기아는 아직 꽃이 없네요. 그리고 요 핑크 미니 달개비들 요 지금 식물등 밑에서 색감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형광 미니 달개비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다 삽목한 아이들인데 잘 자라네요. 그리고 요 싱고니움, 그 다음에 겹 임파첸스도 이렇게 거실로 들어왔습니다. 너무 밖이 추워가지고. 그리고 요 임파첸스는 잎이 여리여리해서 보기만 해도 조심스러운데요. 요렇게 꽃이 정말 예쁘고 송이도 큽니다. 이렇게 한 송이씩 한 송이씩 이렇게 피워주네요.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메이리 아이 아스파라거스네요. 이렇게 아주 조그만한 포트 하나 제가 드렸는데 이렇게 새순 이제 올려주면서 잘 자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디안텀 고사리도 이렇게 이제 새순 올리면서 쑥쑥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독일 아이비인데요. 냉해를 입어서 꽃대 물고 있던 가지를 싹둑 잘랐습니다. 꽃을 못 보고 잘라서 너무 아쉽고요. 그 다음에 요 필리아 페페는 무늬종인데 아직 무늬는 좀 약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무늬가 어떤 무늬로 잘 자랄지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.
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파트 복도 계단에 달개비들 쭉 제가 밖에서 키우는 아이들이 있는데요. 지난번에 영하 10도 추위에 거실로 들어왔습니다. 달개비 종류들 총 출동한 줄 알았는데요. 제가 키우는 달개비들 중에서도 아직 몇 가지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제가 달개비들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웬만한 달개비 종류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물론 달개비도 굉장히 종류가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한 10 몇 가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지금 흰줄무늬 달개비도 너무 예쁘죠. 이렇게 거실에 들어와서 지금 따뜻한 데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베고니아 존인데요. 이 아이들도 이제 거실에 들어와서 식물등 아래서 잘 커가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꽃은 안 피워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리고 베고니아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요. 저도 한 10가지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놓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워낙 집이 공간이 좁다 보니까 여기저기 구석구석 숨어있는 아이들이 있는데요. 다음번에는 한번 또 다 모아서 다 같이 한번 베고니아들도 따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천국의 계단이고요. 식물등 아래 있는데도 아직 색이 이렇게 물이 안 들고 새파랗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알로카시아 제브리나입니다. 이렇게 아직까지 잎을 내주고 있네요. 그리고 알로카시아도 몇 종류가 보이고 있고, 이 아이는 마코야마? 예, 마코야마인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며칠 전에 수태에 심었던 아이들 지금 식물등 밑에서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. 이 리빙박스는 미니 바이올렛 잎꽂이 한 아이들 이렇게 제가 리빙박스에서 넣어서 키우고 있는데요. 이렇게 새잎들이 많이 나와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리빙박스에 넣어서 키우면 습도 조절하는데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너무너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새끼들도 많이 잘 쳐주고 있는데요. 이 미니 바이올렛들도 이제 정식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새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증식을 해서 또 하나하나 자기 집을 갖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니 바이올렛들은 이렇게 잎꽂이로 굉장히 번식이 잘 되고 많이 되는데요. 아직 가격은 또 만만치 않은 건 무슨 이유인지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미니 바이올렛 모체들인데요. 이제 꽃대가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면서 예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. 꽃대 엄청 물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. 꽃이 피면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이 아이들은 제가 리빙박스에서 꺼내서 이렇게 식물등 아래에 두고 있습니다. 이제 꽃이 많이 필 거라서 이렇게 꺼내놓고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는 오로라와 고무나무도 거실에서 이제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. 여기는 조금 빛이 부족한 공간이라서 그런데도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추위를 많이 타는 콜레우스들도 지금 거실로 들어왔는데요. 그래도 아직 이렇게 성장은 지금 겨울이라 그런지 별로 잘 하지 않지만 색상은 이렇게 아직 잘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얼른 봄이 오면 이제 이 아이들도 또 베란다로 나가겠죠. 요 아이들은 러브체인인데요. 제가 행잉으로 키우고 있는데 다 삽목한 아이들입니다. 러브체인도 은근히 삽목이 잘 되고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나비란하고 조란의 러너들 이렇게 이제 떼어내어서 따로 심어준 아이들인데요. 조란과 나비란은 조금 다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거실에서 겨울을 나고 있는 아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고 새해에도 다시 뵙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로 마음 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